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데스크 부산입니다. 현충일인 오늘 부산의 한 아파트에 일본 군국주의의 상징인 욱일기가 내걸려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욱일기를 내건 사람은 아파트 입주민이었는데요. 억울함을 알리고 항의를 위해 현충일에 맞춰 욱일기를 내걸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김유나 기자입니다.
부산의 한 주상복합 건물, 고층 창문에 욱일기가 나란히 내걸렸습니다. 욱일기 사이에는 민관합동 사기극이라는 글자도 보입니다. 욱일기는 일본이 제2차 세계대전에서 사용해 군국주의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순국 선열을 기리는 현충일에 욱일기가 목격되자 주민들의 충격은 컸습니다.
현충일 기념인데 태극기, 저희 학교에서 태극기 달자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욱일기를 저렇게 달아버리면 좀 심각한 문제인 것 같아요. 사는 입장으로서 좀 부끄러운 마음이 들어가지고.
주민으로서 진짜 보기 안 좋죠. 아파트의 항의를 이제 합법적으로 하시거나 이런 방법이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욱일기를 내건 사람은 이 아파트에 살고 있는 50대 입주민이었습니다. 현충일 전날 일장기를 구매한 뒤 자신이 직접 욱일기를 만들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아파트와 관련해 지방자치단체가 재산권을 침해하고 있는데 이를 항의하기 위해 현충일에 맞춰 욱일기를 내걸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충일 날 하면 제가 비난받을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군국주의가 패퇴해서 물러갈 때 차지한 것은 사기꾼하고 탐관오리가 그 자리에 대체했단 말이죠. 그래서 현충일 날 맞춰서 이랬습니다.
앞서 지난달 중순에도 같은 건물에 일장기가 걸려 논란이 일었는데 이 역시 자신의 소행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욱일기를 당분간 내릴 생각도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국가의 명령을 또 안 먹히고 국가 땅이라 해도 내 땅이라 하면 그만이고, 당연히 그거는 일장기라든지 욱일기를 걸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 저는 생각합니다.
관리사무소는 빗발치는 민원에 철거 요청도 해봤지만 제재할 방법이 없어 달리 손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유나입니다.